안녕하십니까. 공모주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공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는 십일월 일일과 이일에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에스엠엔터테인먼트사의 아이티 계열사 디어유사의 청약 정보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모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디어유사는 지난 유월 십일일 IPO를 신청하였고 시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기업 아이알과 기관 수요 예측을 거쳐서 오는 십일월 일일과 이일에 청약 일정을 진행을 합니다. 상장 예정일은 십일월 십일입니다. 기관 수요 예측 결과 공모가는 공모밴드 상단 초과 금액인 이만 육천 원으로 최종 확정이 되었고 이천일 점 일 대 일이라는 훌륭한 기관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디어유사의 이천이십 년 실적을 감안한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경쟁률입니다. 이에 따른 총 공모 금액은 팔백오십팔억 원이고 상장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입니다. 먼저 공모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디어유사는 지난 유월 십일일 IPO를 신청하였고 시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기업 아이알과 기관 수요 예측을 거쳐서 오는 십일월 일일과 이일에 청약 일정을 진행을 합니다. 상장 예정일은 십일월 십일입니다. 기관 수요 예측 결과 공모가는 공모밴드 상단 초과 금액인 이만 육천 원으로 최종 확정이 되었고 이천일 점 일 대 일의 훌륭한 기관 경쟁률을 기록을 하였습니다. 디어유사의 이천이십 년 실적 감안한다면 정말 엄청난 경쟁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로 인한 총 공모 금액은 팔백오십팔억 원이고 상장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입니다. 다음은 공시분석입니다. 먼저 공모 개요를 확인해보면 최종 공모가액은 이만 육천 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이에 따른 총 공모 금액은 팔백오십팔억 원입니다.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이며 청약일은 십일월 일일과 이일 양일에 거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공모 방식은 신주모집 백 퍼센트이며 일반 투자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총 팔십이만 오천 주입니다. 그리고 금번 공모에는 상장 후 삼 개월에 환매 청구권이 부여가 됩니다. 다음은 자금 사용의 목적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금번 공모를 통한 순수익금은 약 팔백삼십육억 원이며 디어유사는 해당 금액 중 약 십억 원을 시설자금으로, 백칠십육억 원을 운영자금으로, 그리고 육백오십억 원을 해외 유명 아티스트와 스포츠 스타를 확보하기 위한 영입 비용으로 사용하겠다고 공시하였습니다. 시설자금과 운영자금의 경우 주로 개발 및 기획 운영 관련 인력 충원과 이 인원들을 위한 비품 구입 비용을 위하여 사용할 예정이며, 영입 비용의 경우에는 미국, 일본 등의 글로벌 아티스트와 이피엘, 엔비에이, 엠엘비 등의 글로벌 스포츠 스타를 위한 영입 비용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디어유사는 에스엠엔터테인먼트의 아이티 관련 계열사로 하이브의 위버스와 같은 팬 플랫폼 서비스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세부적인 사항은 기업 분석에서 자세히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재무에 관한 사항입니다. 유동자산은 이천이십 년 기준 약 오십육억 원이며 매년 꽤 등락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금 및 현금성 자산과 각종 채권들이 저마다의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비유동자산의 경우 이천이십 년 기준 약 팔십억 원 수준으로 이천십구 년 무형자산 규모가 크게 증가한 이후에, 어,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형자산이 대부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채의 경우 이천이십 년 기준 약 백오십구억 원 수준이며 매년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결손금이 많이 쌓여서 이천십구 년 이후에 완전 자본 잠식 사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SM 계열회사가 아니라면 투자를 말리고 싶을 정도로 재무 상태는 좋지 않은데 이에 대한 마땅한 솔루션이 있는지 아이알 자료를 통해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매출은 이천이십 년 기준 약 백삼십억 원 수준이며 사실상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업 손실이 사억 원 정도 발생했으나 이제 막 매출이 발생한 것을 고려하면 향후 훨씬 더 나아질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주에 관한 사항입니다. 최대 주주인 에스엠엔터테인먼트와 JYP 엔터테인먼트가 어, 각각 사십 점 일칠 퍼센트와 이십삼 점 이칠 퍼센트, 그리고 특수관계인들이 전체 지분의 칠십사 점 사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소액주주의 비중은 오 점 칠오 퍼센트로 무난한 수준이며 아이알 자료에 따르면 상장 후 보호예수 비중은 칠십사 점 삼 퍼센트로 상당히 준수한 수준으로 상장 직후 overhang 관련 이슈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아이알 자료를 통한 기업 분석입니다. 디어유사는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산하 아이티 관련 계열사로 하이브의 위버스와 같은 팬 플랫폼 버블을 서비스하는 기업입니다. 팬 커뮤니티의 경우 기존 오프라인 중심에서 현재 플랫폼 기반 직접 참여형 방식으로 주요 매체가 변화하고 있으며 한국 문화와 케이팝이 점차 확대되어 감에 따라 팬을 중심으로 한 팬더스트리 사업 또한 점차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케이팝은 글로벌에서 가장 핫한 문화로 성장해 나가고 있으며 한국, 일본에서 시작된 유료 팬클럽 문화 또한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디어유사의 팬 플랫폼인 버블은 글로벌 넘버원 팬 커뮤니티 플랫폼으로서 전체 구독자 중 해외 비중이 칠십일 퍼센트에 달하고 SM, YG를 비롯한 스물세 개 연예기획사와 이백이십구 명의 아티스트가 참여를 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디어유사는 이천십칠 년 칠월 설립된 기업으로 서울시 강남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에스엠엔터테인먼트와 YG 엔터테인먼트가 주요 주주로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SM 팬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인 디어유 버블의 흥행을 발판으로 고속 성장을 달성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JYP 엔터테인먼트도 이 대 주주로서 플랫폼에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디어유사의 주요 서비스인 버블은 팬과 아티스트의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으로서 팬과 아티스트의 어, 프라이빗한 일 대일 채팅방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 백이십만 명의 구독자가 가입하고 있으며 차별화된 독점 컨텐츠와 서비스 고도화를 통해 높은 고객 만족도를 제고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요 구독층은 미디어 및 엔터에 관심이 많은 글로벌 엠지세대 여성으로 어, 현재 한국뿐 아니라 일본, 중국 등 다양한 해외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버블이 본격적인 서비스를 시작하며 매분기 최대 매출을 경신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최초로 흑자 전환에 성공하였습니다. 현재 경쟁력 있는 독점 아이피를 기반으로 구독자 수가 지속 상승하고 있으며 스물세 개 기획사, 오십사 개 팀, 이백이십구 명의 아티스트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현재 회원들의 높은 만족도와 충성도를 바탕으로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높은 구독률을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플랫폼 경쟁력이 지속돼, 지속적으로 강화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나가고 있으며 향후 메타버스 분야까지 사업을 확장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 성장 전략으로 다양한 글로벌 아이피 확보를 통해 포트폴리오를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현재 버블뿐 아니라 팬 커머스 비즈니스의 확장을 통하여 신규 수익 구조까지 만들어 나갈 예정이며 향후 메타버스 플랫폼까지, 어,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메타버스를 탑재한 종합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으로 거듭나고자 하는 것이 디어유사의 장기 비전입니다. 다음은 공모 주주 구성과 보호예수에 관한 사항들입니다. 다음은 최종 IPO 전망입니다. 먼저 수요 예측 결과는 맑음입니다. 기관 수요 예측 결과 이천 대 일의 훌륭한 경쟁률을 기록하였고 공모밴드 상단 초과 금액으로 공모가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어, 보호예수 비중 또한 준수하며 삼 개월의 환매 청구권이 부여된다는 부분 역시 긍정적으로 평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기업 분석 결과는 양호입니다. 에스엠과 JYP가 함께 참여하는 팬 플랫폼이며 버블 출시 이후에 성공적인 경영 성과를 달성하고 있는 부분, 그리고 높은 해외 구독자 비중과 구독 유지율 등이 장점으로 부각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버블을 제외한 매출처가 전무하다는 부분은 다소의 불확실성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산업 분야 전망은 맑음입니다. 글로벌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케이팝 시장과 향후 큰 성장이 기대가 되는 팬더스트리 산업에 속해 있는 기업이며 코로나십구 이후, 아, 코로나십구 reopening 기대감과 국내 아주 훌륭한 엔터주들의 분위기 역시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메타버스까지 포함되어 있는 기업이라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IPO 시장 분위기는 흐림입니다. 근래에 썩 좋지 않은 한국 증시 분위기와 상장 기업들의 다소 아쉬운 청약 성적 등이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우량 기업들에 대한 투자 수요가 여전하다는 부분은 긍정적인 요건으로 평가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따른 종합 전망은 맑음입니다. 어, 근래 본 종목들 중에 가장 흥미로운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썩 좋지 못한 재무 상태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기관 수요 예측 성적표를 받은 이유가 충분히 납득이 가는 기업입니다. 일단 수요 예측 결과가 워낙 넘사벽입니다. 경쟁률 완벽하고 보호예수 비중도 좋은데다가 삼 개월의 환매 청구권까지 부여를 합니다. 에스엠과 JYP가 함께 참여하는 플랫폼이며 이천이십 년 버블 출시 이후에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이미 흑자 전환에 성공했으며 칠십 퍼센트가 넘는 해외 구독자 비중과 구십 퍼센트가 넘는 구독 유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래 핫한 키워드인 케이팝, 팬더스트리, 플랫폼, 그리고 메타버스까지 시장이 좋아할 만한 키워드를 모아 모아 모아서 만든 기업으로 이 정도면 실패하기도 어려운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정이 겹치는 청약이 세 건 정도 있고 모두 충분히 좋은 기업들이지만 그 중에서도 으뜸으로 손꼽을 만한 기업이라고 생각이 되며 한국투자증권 계좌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금번 청약에 참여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디어유사 공모주 청약 관련 정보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은 같은 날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비트나인사와 아이티아이즈사에 대한 청약 정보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